죄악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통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건만 그 은혜를 잃어버리고 그저 일상에 묶여 살았습니다. 그 가운데도 거룩한 성의를 구별하게 하시고 성소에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은총을 주신 거 감사드립니다. 이 예배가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산제사가 되게 하시며 아버지의 이름만이 홀로 높임을 받으소서. 내가 계획하고 나아가는 일들이 하나님 뜻에 맞게 되었는지 점검해 봅니다. 나 중심적으로 설정된 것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수행되게 하시며 죄악의 자리에서 늘 돌이키는 은혜를 주시며 게으름과 나태함에 빠져 있을 때 채찍질하여 주시어서 침륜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가장 보잘것없고 연약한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택해 주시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약속의 말씀을 주셨건만 어떻게 사는 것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인지 잘 몰라서 또는 연약해서 믿음이 부족해서 등등의 이유로 내 소견 내 좋은 대로 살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다고 스스로를 오해하고 있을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진정 아버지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살기 원합니다. 우리는 어리석어서 아버지의 뜻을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알기 위하여 두 손 모아 기도하게 하시고 아버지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그 뜻에만 철저히 순종하는 거룩함이 우리의 삶이 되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반드시 그렇게 되게 해주시옵소서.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몸의 행실을 죽이지 못하고 육신대로 살았습니다. 우리 속에 있는 정욕들을 주님께 드리오니 정욕들을 십자가에 못 박고 성령을 따라갈 수 있는 힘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몰라 방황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왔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몰라 세상에서 배회하고 있습니다. 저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들에게 예수님을 아는 은혜를 주시며 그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아는 은혜를 주셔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여 거룩한 백성이 되어서 우리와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룩한 무리의 반열에 세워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